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영상을 찍지 않는데 빨래를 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. 요건 속, 속싸개고 요거는 밤부베베 사각기저귀거든요. 근데 밤부베베는 시그니처 타입은 일 회만 세탁을 하면 된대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탁할 겁니다. 이렇게 물려받은 옷은 과탄화수소에 담가줍니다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지금 한 시 이십일 분인데 오늘은 침대에서 생활하고 싶어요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 그래서 점심도 두유를 먹고 호떡 두 개 먹었습니다. 점심이 아니라 저녁입니다. 지금 다섯 시예요. 첫 끼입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저녁이 돼서야 정리한 아기 옷들입니다. 청기저귀 같은 거랑 양양이 대넷저고리, 딸랑 이런 거 다 세탁하고 이제 정리하려고요. 피부형 세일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. 메디힐 요거 마스크, 콜라겐 마스크팩 열 매 들어가 있는 거랑 어, 제가 진짜 잘 쓰는 스킨앤랩 베리어드 밀크 세럼, 요건 베리어덤 크림. 요게 보습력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이건 새로 한번 구매해본 광채 앰플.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미세먼지가 요 근래 계속 많았는데 오늘 미세먼지 좋음이에요. 집 좀 환기 좀 시켜야 되겠어요. 그리고 지금 열 시 반인데 이렇게 일찍 일어난 이유는 남편이랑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찾아보는 중이에요. 그리고 밖에 비가 와요. 춥겠다. 밥 먹고 오겠습니다. 황미 방앗간. 저는 근데 묵은지 청국장 황미밥도 먹고 싶은데 불고기 정식도 있어. 아, 불고기 추가가 되는구나. 먹기 전에 요 식혜, 그리고 과자, 요 매실 이렇게 떠왔습니다. 진짜 큰 고등어. 발라주세요.
짜자잔. 오. 넣어야지.
맛있어?
오랜만에 밥 같은 밥 먹는 것 같아. 허기져서 디카페인 아인슈페너랑 카라멜 푸딩이랑 안 떠지네. 치즈케이크 시켰어요.
혹시 몰라서 수지 맞았던 그, 그 시켜드렸습니다.
맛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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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태 괜찮아요?
음.
저기 죄송한데 혹시
이건 치즈케이크.
네, 어쩔 수 없죠. 그나저나.
그러니까 이건 이따 먹을게요. 굿! 다이소 왔습니다. 물건 사고 집으로 갑니다.
저 지금 어디 가냐면요. 그 파상, 아, 백일해 주사 맞으러 병원 가고 있어요. 오늘 진짜 너무 바빠. 숨도 못 쉬고서는 바로 또 외출하네. 오늘 되게 날씨가 좋아요. 봄, 완전 봄 날씨. 저는 병원을 다녀오겠습니다. 아, 아다셀을 맞았는데, 아, 백일해 주사. 근데 하나도 안 아파요. 오늘. 오늘 밤에 열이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옥신옥신거리는 게 없어. 삼십삼 주에 아다셀 맞기 성공! 자, 오늘 볼일을 보고 집에 돌아왔고요. 오늘 주사 맞으면서 요거 베리덤 크림도 처방받았어요. 이거 이거랑 오늘 어머니 환갑잔치라서 여기다 용돈 드릴 겁니다. 또 이런 것도 샀고. 아직 세 시 삼십육 분인데 다섯 시에 케이크 찾으러 가야 돼서 좀 쉬다가 케이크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이제 케이크를 찾으러 갔다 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다섯 시에 픽업 하러 왔어요. 네. 픽업 완료. 자, 이제 꽃집을 갑니다. 빈 꽃집. 안녕하세요. 다섯 시 십오 분에 꽃 찾으러 왔어요.
아, 예.
오, 이쁘다.
요거는 그 연태 카네이션인데 살짝 저기 뭐냐 핑크 쪽 저기 납니다.
네. 네. 오.
예.
어, 이쁘다. 감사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쁘다. 볼일 다 끝나고 집에 왔고, 이거 어제 시킨 푸딩인데 배고파서 조금 먹어야 되겠어요. 푸딩. 음. 제주도에서 사 먹은 게 더 맛있어, 근데. 안전하게 모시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예쁘죠? 사이 환갑잔치 끝났고 지금 집에 와서 씻고 이제 자려고요. 너무 피곤해. 굿밤입니다. 오늘의 점심입니다. 두유랑 사과. 우리 집은 늘 빨래지요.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이불 좀 바꾸려고 이불 세탁했어. 섬유유연제 냄새 나서 너무 좋아. 오늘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카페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나갈 겁니다. 샤브샤브 먹으러 갈 겁니다. 안녕. 오늘도 샤브샤브 먹으러 왔습니다. 밖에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. 보세요. 네.
박살 내버림. 이 카페에 왔습니다. 오늘 바람이 미친 듯이 불어요. 빵 먹을 거지롱. 소라 이런 데 앉아. 나무 많은데. 또 이 에그타르트. 그리고 이거 눈에 띄네. 이거 초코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, 진짜.
오늘도 아인슈페너입니다. 오늘도 귀여운 애기.
딸기 주면 안 돼, 딸기? 안 돼. 여기 딸기 뭐.
요양 중이에요. 오늘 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서 눈이 핏줄이 섰어요. 음, 피곤해. 새로 빤 이불, 물도 바꿔서 냄새도 좋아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